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의 감독 이범호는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부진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그는 상대 팀들이 소크라테스의 약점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으며 소크라테스 역시 자신이 치지 말아야 할 공에 반응하며 부진에 빠져 있다고 설명했다. 이범호 감독은 소크라테스가 볼로 인식해야 할 공을 스트라이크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실투가 왔을 때 플라이 아웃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소크라테스는 현재 51경기에 출전해 타율 0.255, 9홈런, 31타점, 27득점, OPS 0.719를 기록 중이다. 이는 외국인 타자 중 가장 낮은 OPS 수치이며 출루율 역시 0.290에 그치고 있어 기대했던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특히 5월 들어 성적이 더욱 하락하면서 좌투수들이 던지는 낮은 변화구에 적응하지 못하고 삼진이 늘어나는 등 부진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범호 감독은 소크라테스를 라인업에서 제외하는 것이 쉬운 선택은 아니지만 좌투수 상대로 김창진, 변우혁, 이우성 등 우타자들을 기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나 홈런 생산력을 기대할 수 있는 소크라테스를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려운 입장이다. 이범호 감독은 다양한 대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소크라테스의 부진이 지속될 경우 우타라인을 가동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내비쳤다. 기아 타이거즈로서는 소크라테스의 반등이 시급한 상황이지만 동시에 팀 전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하는 고민에 빠져 있다. 소크라테스의 부진은 기아 타선 전체의 응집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4월까지만 해도 0.270의 타율을 유지했던 그는 5월 들어 0.231로 급락하며 침체 속에 빠져 있다. 특히 좌완 투수들을 상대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낮은 변화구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삼진으로 돌아서는 일이 잦아지고 있다. 결국 좌투수 선발 경기에서는 라인업에서 제외되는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소크라테스의 현재 상태에 대해 자세히 언급했다. 그는 성적이 좋지 않다 보니 소크라테스가 원래 반응하지 않던 공에도 반응하고 있다. 며 우리 코치진은 그런 공을 볼로 인식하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소크라테스 본인의 눈에는 스트라이크로 보이는 것 같다. 고 설명했다. 이어 그런 공을 굳이 쳐내려 하다 보니 정작 칠만한 공을 놓치게 되고 이는 곧 상대팀에게 약점으로 파악되고 있다. 고 덧붙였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도 홈런 생산력을 지닌 소크라테스를 섣불리 제외시키기 어려운 입장이다. 그는 홈런이 나올 수도 있는 선수를 빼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이라며 창진이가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어. 좌투수 상대로는 창진이를 우혁이, 우성이와 함께 기용하는 방안을 생각 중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 며 소크라테스의 부진이 장기화될 경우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도 있음을 시사했다. 기아 타이거즈는 소크라테스의 재기를 기대하면서도 현재의 부진을 타개할 뾰족한 대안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외국인 타자의 파괴력이 절실한 시기에 맞닥뜨린 고민거리다. 과연 이범호 감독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위기를 극복하고 제 몫을 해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 기아 타이거즈가 다시 한번 벼랑 끝에서 숨을 골랐다. 팀은 2개월간의 1위 자리를 가까스로 피했습니다. 타이거즈는 5월 25일 광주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결정적인 대결에서 승리하며 추격자들과의 격차를 벌리는 데 성공했다. 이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기아는 시즌 최악의 4연패에 빠졌습니다. 한 달 넘게 수비 교체 선발 투수 끝에 불펜이 한계에 도달하고 한때 뜨거웠던 공격 페이스가 바닥을 치는 상황에서 타이거즈는 2위 팀들의 치열한 추격 속에 선두를 내줄 태세를 갖춘 것처럼 보였습니다. 단순히 1위 자리를 양보하는 것을 넘어 시즌 개막 4연승과 4월 7연승을 통해 쌓아온 기세가 눈처럼 녹을 것이라는 전망은 단순히 1위를 내놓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었다. 1위를 잃음 따라서 홈 4연패를 경신하고 선두를 재확립하며 1위 자리를 고수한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는다. 연패를 깨는 방식도 의미가 있다. 팀의 공격 리듬이 반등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우성, 박찬호, 최형우를 뛰어넘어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 안간힘을 썼던 라인업이 오랜 가뭄 끝에 드디어 근육을 풀었다. 김도영, 김선빈, 김태건이 멀티히트 활약을 펼쳤고 첫 선발로 나선 변우혁도 멀티안타와 타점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나성범과 소크라테스 브리토를 중심으로 한 오더의 심장이 완전히 정상 궤도에 올랐다고 보기는 이르지만 라인업의 기세를 이어가는 안타와 타점 기여도는 주목할 만하다. 5월의 가시밭길도 막바지에 가까워지면서 반등의 조짐이 점차 나타나고 있다. 남은 퍼즐 조각은 부상 투수들의 복고와 활약이다. 이의리와 임기영은 최근 퓨처스, 마이너, 리그 라이브 피칭을 마쳤다. 이승엽은 2이닝 동안 50개의 공을 던졌고 임재범은 4프레임 동안 67개의 공을 던졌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두 사람 모두 다음 주 1군에 소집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부상을 당한 윌 쿠에바스의 복귀가 늦어지면서 이승엽과 임창민 모두 선발 로테이션에 다시 합류할 예정이다. 다만 메이저 복귀 이후에는 투구수 쌓기 과정을 한두 번은 거쳐야 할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공백기를 메운 황동하가 최근 좋은 투구를 펼치고 있다. 이 감독은 복귀 투수 2명을 직접 로테이션에 투입할 것인지, 이른바 1 더하기 1 탠덤 배치를 할 것인지 고민하고 있다. 이씨와 임씨가 미련을 떨쳐내고 선발 로테이션에 안착한다면 기아는 드디어 1위 자리를 확고히 할 수 있는 위치에 오를 수 있다. 안정적인 투수진을 확보하면 수비 집중력과 공격력 모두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 타이거즈가 선두를 유지하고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하기 위해 싸우고 있는 만큼 이들의 진전은 큰 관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이의리와 임기영의 마운드 복권은 선두 자리를 확고히 하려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될 수 있다. 이승엽과 임창정은 둘 다 퓨처스리그에서 재활 임무를 마쳤다. 이승엽은 2이닝 동안 50개의 공을 던졌고 임창훈은 4프레임에 걸쳐 67개의 공을 던졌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두 투수 모두 다음 주에 1군에 소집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윌 쿠에바스의 부상 복귀가 늦어지면서 이승엽과 임창정은 선발 로테이션에 다시 합류해 투수진에 꼭 필요한 활력을 불어넣을 태세다. 하지만 두 투수는 메이저 복귀 후 투구수 쌓기 과정을 한두 차례 거쳐야 할 것으로 보인다. 공백기에도 황동하는 교체 선발로 나서며 최근 등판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이 감독은 이제 결정에 직면했다. 이 감독과 임 감독을 로테이션에 직접 투입할 것인지 아니면 1 더하기 1 탠덤으로 배치하여 그들이 완전한 힘으로 돌아갈 때 분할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 이씨와 임씨가 미련을 떨쳐버리고 성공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에 복귀할 수 있다면 기아 타이거즈는 1위 자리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안정된 투수진은 마운드에서 팀의 활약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수비 집중력과 공격 생산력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타이거즈는 5월 말에 험난한 지형을 헤쳐나가며 시즌 최악의 4경기 연속 하락세를 이겨내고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선두를 유지하고 포스트 시즌을 향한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역경을 극복하고 연패를 끊고 자신과 추격자 사이의 격차를 넓히는 팀의 능력은 회복력과 결단력을 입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타순이 반등 조짐을 보이고 핵심 투수들의 복귀가 임박한 가운데 기아 타이거즈가 본 궤도에 올라 KBO 제압팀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태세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캠페인의 다음 단계에 착수할 준비를 하는 동안 타이거즈의 진행 상황은 팬들과 전문가 모두가 면밀히 모니터링할 것이며, 그들이 챔피언십 우승을 향한 여정에서 추진력을 유지하고 경쟁을 물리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